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성진우입니다. 오늘 옴니네트워크 보도록 할 거고요. 자, 현재 8월 17일 날짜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옴니네트워크 여러분들 봤을 때 우리가 여러 가지 따져볼 게 있는데, 하락하고 반등세, 그 다음에 바닥을 다시 한번 더 다져주고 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볼게요. 코인 시장이 알트코인들이 강세는 절대로 절대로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약세냐? 예, 좀 그렇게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 좀 웃기긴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이 좀 정답이 없는 게, 지금 비트코인은 이렇게나 좋은 그림을 보여주고 나서 신고가죠. 빠지는 게 당연해요. 근데 그렇다는 말은 건강하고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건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그러면서 빠지는 그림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비트코인 dominance는 빠지는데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그러면은 코인 시장 자체는 어떻게 해요? 탐욕 쪽으로 가 있다라는 소리고, 그럴 경우에는 보통은 우리가 alt들의 강세를, alt들의 불장을 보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시겠지만, 일단 비트 dominance가 빠질 때 alt dominance는 올라갑니다. 여기, 그죠? 다 똑같죠? 자, 그렇다는 말은 최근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사실은 추세상으로는 빠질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게 맞아요. 빠질 생각을 안 하죠. 그러면은 강세가 정말 강하다라는 거고, 비트코인이 시장의 장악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건데, 그 사이사이에 잠깐의 요런 게 나올 때 이때 alt들 좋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닥, 그죠? 그럼 지금은 메이저 코인 위주로 수급이 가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더리움이 굉장히 핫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alt들이 힘이 생각보다 수급이 그만큼 좋지는 않은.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뭐가 중요하냐면은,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그렇거든요. 시장이 뭐예요? 지금 어때요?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 그러면은 이 세력들이 하고 하는 게 일단은 어떠한 특정 테마를 가지고 돌리죠. 순환매를 돌려요. 혹은 가벼운 애들을 돌려요. 혹은 가볍거나 내가 변동성을 주기가 쉬운 애들, 그들, 즉 신규 상장 코인을 가지고 돌립니다. 유통되고 있는 코인 수도 적고, 그리고 그 비중도 적고, 그리고 가격도 그렇고, 그죠? 그러면은 아직까지 이렇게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얘네들이 거래가 되고 있는 매물대도 별로 없는 그런 코인을 가지고 세력들이 돌리는 경우가 꽤나 많은데, 자, 일단 그러면은 옴니 네트워크는 그렇게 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에 부합하는가 봐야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업비트 상으로 차트를 보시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이렇게 다른 거래소들로 오셔가지고 전체 차트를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뭐예요? 신규 상장된 지가 그렇게나 오래된 코인은 아니에요. 하지만 최근에 상장한 코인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고, 우리가 업비트에서 보고 있는 그림은 이 밑에도 없어요. 사실은 딱 요 그림, 딱 요 그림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매물대도 몰랐고 이전에 이렇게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한번 왔던 그림도 몰라요. 그러면은 요렇게 매물대 소화가 강하게 됐기 때문에 꼬리 채우는 거는 수월하다. 매도세가 소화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더 약한 거래량으로도 여기까지 올릴 수 있었던 그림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이 상승세를 싹 다 반납을 했는가? 아니죠. 그러면 우리가 업비트 차트를 봤을 때 저점을 뚫고 이렇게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여기서 보이시는 것처럼 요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평선을 타면서, 그죠? 이평선을 타면서 받아줄 구간에서 제대로 받아주고 있는, 오히려 정말 정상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단 코인 시장에 수급이 들어와 주게 되면은 일단 얘는 다시 한 번 더 아까의 그 개념처럼 이 여기까지는 뭐예요? 매물대 소화가 됐다라는 거기 때문에 매도세가 많이 약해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꼬리를 채우는 거는 생각보다 수월한, 하락을 하고 있지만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방 압력이 강한가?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꼬리를 채우는 거는 굉장히 수월한 그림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옴니 네트워크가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미친 듯이 터지고 신규 상장, 갑자기 막 상장들을 해대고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다차원 브릿지, 은행과 게임, DeFi 하나로 연결하려고 하는 정말 유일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희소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하는 기대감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게 다른 거 없습니다. 실사용 사례, 유틸리티 하나 끝, 바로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걸 언제 하냐, 그 재료가 언제 나오냐. 그리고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또 소각입니다. 소각. 얘네 일부 자동 소각 메커니즘이 동작 중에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한다는 소리죠. 언제 하냐. 또 자동 소각 플러스 얘네가 일부러 더 추가적인 소각을 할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거 하게 되면은 lockup 물량이 풀리면은 뭐 또 영향력이 커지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일정에 따라서 재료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이제 그런 일정만 아시는 게 일단은 우리는 충분히 칼매도 수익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소통방도 중요하지만 문자 전부 발송을 했으니까 뭐 영상에서는 공개를 못해요. 그래서 일단 문자 소통방 확인을 하셔야 되고 6528-6202번 스팸 요거 확인을 조회를 해주시기 바라고, 나는 안 왔다. 예, 나는 혹은 나는 소통한 적이 없다. 문자를 보내본 적, 나는 영상을 처음 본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죠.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옴니라고, 이거 수신도 다 되는 번호예요. 옴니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준비를 하고 다시 한번 더 일정들에 대해서 소각, 자동 소각, lockup, 재료, 전체 발송, 그리고 지금 매집을 해야 될 코인에 대해서도 좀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챙겨가시기 바라고, 이런 걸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면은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열심히, 그러면은 제 채널이 또 커지고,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트론을 보셨을 거예요. 이제 제가 자꾸 수익을 이어가셔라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리가 매집하고 있는 코인도 저는 트론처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그때도 손실이 좀 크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 평단가 보이실 거고 지금도 보유를 하고 있고, 그때 복구를 그래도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지금 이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소리고요. 최근에는 아무래도 알트들의 약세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보시면은 빠질 생각을 안 하죠. 그래서 떨어질 때 여기 뭐 이제 여기까지 떨어진다 유튜버들이 그랬죠. 근데 이제 아니다, 매수하자 했고 지금도 수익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시장의 흐름에 맞게 앞으로도 진행 중에 있고, 지금 이제 이렇게 트론처럼 될 거 매집이 이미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꼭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또 이렇게 중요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좀 필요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소통을 하러 다시 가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저는 성진우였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